안녕하세요. 해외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축구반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손흥민이 부상 복귀한 토트넘은 4일 뉴캐슬과의 프리미어리그 30라운드 경기를 치렀습니다. 4위권 재진입을 노리고 있는 토트넘과 치열한 강등권 경쟁을 하고 있는 뉴캐슬이 맞붙었는데요. 손흥민은 교체 멤버로 시작했고 투톱으로 해리케인과 비니시우스가 나섰습니다. 전반 28분 탕강가와 산체스가 연이어 패스미스를 하며 불안한 수비를 틈타 뉴캐슬 조엘링톤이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해리케인이 전반 30분, 전반 34분 두 골을 몰아넣으며 2대1로 앞서 나갔는데요. 후반 40분 토트넘은 뉴캐슬 조윌록에게 동점골을 헌납하며 2대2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시작하자마자 비니시우스와 교체 출전하였지만 아쉽게도 팀을 승리로 이끌지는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 토트넘 축구팬들의 반응 함께 보시겠습니다. 전반전 반응. 우린 얼마가 되었든 절대로 해리케인을 팔 수 없다. 솔직히 우리는 케인을 데리고 있을 자격이 없다. 그는 이 세상 어느 팀에도 들어갈 수 있는 선수지만 남기로 결정했어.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운이 좋은지 모르는 것 같아. 왜 우리 팀은 살아나려면 항상 지고 있어야 하는 거야. 훌륭하다. 60분 전까지 한두 골만 더 넣어서 경기에 쐐기를 박자. 그래야 손흥민이 한 경기 더 쉴 수 있지. 그가 건강하게 돌아와서 폼오른 케인과 콤비 득점 기록을 갈아치울 수 있게 되면 좋겠다. 케인의 득점력이 올라온 사실에 너무 기쁘다. 얘들아, 우리 현재 4등이야. 해리 케인은 그냥 월클이야, 그치? 우리 수비는 너무 불안하다. 너무 불안해. 항상 산체스가 볼 점유하기 시작하면 우린 볼을 빼앗긴단 말이지. 완전 진덩이야. 카라바오컵 결승전을 긍정적이게 생각하고 싶지만 이 수비수들을 데리고 맨시티를 상대하자니 편하진 않구나. 몇 분 전 심판이 괜찮다 생각했던 행동에 대해 로셀소가 카드를 받았다. 일관되지 않은 심판이 문제다. 만약 우리 팀 수비 실력이 우리 공격 실력이랑 똑같다면 나 말고 이 라인업으로 카라바오컵 결승전 자신 없는 사람 있어. 어떤 라인업이든 자신감 넘친 적은 있고 산체스는 믿을 수 없을 만큼 못한다. 로셀소, 라멜라랑 친하게 지내지 마라. 베르통언이랑 알데르베럴트가 그립다. 망치지만 마라. 비니시우스 나오겠다. 라멜라나 손흥민이 들어가겠지. 손흥민을 60분에서 70분 이후에 투입시켜서 더 빨리 폼을 찾을 수 있도록 해주자. 이번 시즌 4위권에 머무를 기회를 유지하기 위해선 손흥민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비니시우스 빼고 손흥민 넣어라 제발. 열심히 하는 선수지만 이 팀에는 어울리지 않는 선수다. 빌드업하는 실력이 충분하지 않다. 해리 케인은 이제 이번 시즌 뉴캐슬 득점수보다 많이 득점했다. 우린 이기고 있지만 가장 추하고 쓰레기 같다. 뉴캐슬이 우리보다 슈팅 개수가 많아. 10슈팅 대 4슈팅이라니.
다시 한번 말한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리그 내에서 가장 폼이 안 좋고 끔찍한 실력의 팀인데 그런 팀이 우리보다 2배 이상 슈팅을 때렸다고 손흥민을 투입시켜서 경기에 쐐기를 박아버리자. 뉴캐슬은 진짜 개못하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이 우리를 상대로 20번이 넘는 슈팅 기회를 허용했지. 당연히 한두 골은 들어가지 않겠어? 내가 장담하는데 우리니까 그들이 원래 실력보다 더 잘해 보였던 거야. 마지막으로 2득점 했던 게 2달 전이더라. 왜 항상 뉴캐슬이냐고? 지난 10년간 어떤 팀 두 개를 합친 거보다 뉴캐슬 상대했을 때 이런 지랄 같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 정말 화가 난다. 맞아, 난 뉴캐슬이랑 번리가 강등돼버렸으면 정말 좋겠어. 이번 시즌 마지막 10분 때문에 승점 떨어진 게 총 몇 점이지? 우리 팀 수비가 이 정도로 못한다니 이해가 되지 않는다. 우리는 정말 경기를 마무리하는 걸 배워야 한다. 우리 팀 어떤 선수도 기복 없이 꾸준하지 못해. 산체스, 모우라, 심지어 레길론도 오늘은 개똥 같았어. 이해할 수가 없네. 라멜라 돌파한 게 케인 골대로 이어진 장면이 치명적이었지. 라멜라는 언제나 그렇듯 공을 필요 이상으로 드리블하지. 어찌되었건 결과는 놀랍지도 않더라. 확실히 손흥민한테 패스했어야 했어. 정말 화가 나더라. 완전 동의한다. 왜 라멜라는 손흥민이 마무리하려고 준비 다 했는데 공을 오래 질질 끄는 거지? 우리 팀 수비는 더 열심히 해야 한다. 뉴캐슬을 상대로 슈팅 20개를 허용하다니. 우리 팀 수비가 후진 건 알겠는데 항상 개떡 같은 팀들 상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더라. 무리뉴는 매년 1,500만 파운드씩 받아가는데 이번 시즌 이후로 경질되어야만 한다. 강등권 팀들 상대로 계획도 없고 전술도 없는 감독을 비판해도 될까? 아니면 아직도 선수들 탓인 거야? 바이바이 챔스. 산체스 팔아버려라. 난 산체스가 토트넘 유니폼 입는 모습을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 라멜라는 오늘 최악이었다. 루카스가 마지막 15분간 뛰었다면 결과는 달랐을 거야. 라멜라 수비수 3명 사이로 드리블하다가 공격 기회를 말아먹었지. 우리는 경기의 쐐기를 박을 기회가 있었어. 케인이 골대를 때리고 탕강가가 라인 밖으로 클리어링했고 만약 쓸모없는 라멜라가 공을 더 일찍 손흥민에게 줬다면 손흥민은 1대1 기회를 얻었을 거야. 단지 뉴캐슬이 우리보다 더 간절했을 뿐. 라멜라가 라멜라였다. 공을 너무 오래 갖고 있었어. 만약 베일이었다면 손흥민한테 패스해서 골로 이어졌을 거야. 무리뉴의 허술한 결정이 또 한 번 우리 팀에게 치명적으로 손해를 입혔다. 다시 말하지만 라멜라는 손흥민한테 공을 패스했어야 했어.
라멜라 그냥 손흥민한테 공 주면 되잖아. 어쩜 그렇게 멍청하냐. 라멜라 역습 기회는 골로 이어져야 했어. 단순히 공을 손흥민한테 줬으면 되었잖아. 난 아직도 왜 라멜라가 공을 손흥민한테 스루패스로 안 찔러준 건지 모르겠어. 라멜라 드리블하는 거 너무 좋아해. 라멜라는 너무 등신이라 짧고 간결한 패스들은 절대 못하지. 라멜라가 손흥민 떠먹여줬으면 되었는데. 그 상황에서 유일한 방법이었고 손흥민의 페이스와 마무리 능력이면 경기를 3대1로 확정지을 수 있었어. 라멜라는 짐덩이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